셀트리온제약은 충청북도 청주시 청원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셀트리온제약은 2020년 9월 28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68% 상승한 11만 6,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8월 28일 대비 약 3.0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6월 23일 14만 4,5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3월 19일 29,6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3월 26일 1,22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19년 12월 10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셀트리온제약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32.1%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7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9월 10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9월 11일 가장 많은 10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57%에서 약 8.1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6월 16일 약 9.32%, 최저 지분율은 2020년 3월 3일 약 3.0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793억 1,264만 원이며 2015년 747억 대비 약 139.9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72억 9,235만 원으로 2015년 63억 대비 약 171.29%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64%입니다. 순이익은 약 105억 4,509만 원으로 2015년 67억 대비 약 56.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88%입니다. 셀트리온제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95.28배이며 지난 2015년 54.52배에 비해 약 625.08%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8.08배, 코스닥 평균은 11.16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26.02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4.82배이며 지난 2015년 1.55배에 비해 약 853.48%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17배, 코스닥 평균은 2.38배, 의약품 제조업 평균은 3.25배입니다. ROA는 2.17%, ROE는 3.75%입니다. 셀트리온제약의 시가총액은 3조 6,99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65위, 코스닥 종목 기준 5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1,793억 1,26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94위, 코스닥 종목 기준 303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72억 9,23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27위, 코스닥 종목 기준 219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5위입니다. 순이익은 105억 4,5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42위, 코스닥 종목 기준 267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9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셀트리온제약은 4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7년 6월 9일부터 2018년 1월 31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1월 31일부터 2018년 5월 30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5월 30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6월에 249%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마이너스 168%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